아멘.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서 계실까요? 일단 헌신의 밤, 오늘 모든 우리 남성교회 남성 모든 분들 대신해서 하나님의 성단에서 찬양을 한 우리 귀한 연합 남성교회 찬양단, 아마 세계적인 찬양단 같긴 합니다. 어, 찬양단의 이 예배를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그리고 찬양을 드리는 이곳에 계시는 분뿐 아니라 회중석에 앉아서 예배하시는 모든 남성분들, 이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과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먼저 합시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천구 년 칠월 달에 제가 부임하고 첫 번째 사월 오일 날 부임을 하고 칠월 달에 첫 번째 우리 전체의 어, 사역자들을 모아놓고 우리 교회의 다섯 가지의 사역의 중점을 얘기를 했어요. 물론 그 전에 예령을 걸었고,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남성 사역이었습니다. 어, 모든 남성 사역에 올인하고, 남자가 남자를 심방하고, 우리 가정을 심방할 때는 부목사님들 모두 다 편하게 차도 마시고 예배도 드리고 식사도 하지만, 남자들을 만났을 때 오 분도 얘기 못하는 것이 남자와 남자예요. 예, 여러분 그렇거든요. 이거는 뭔가 한참 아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도사님부터 오시면 남자들 심방을 가고 남자들과 대화하고 남자들에게 거절당했을 때 상처받지 않는 훈련을 지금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천구 년 칠월 이후로 모든 워크숍의 주제가 물론 올해도 삼 주 동안 주제를 가지고 뭐냐면 남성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교, 목사님들과 우리 목양 사역자분들이 이 남성 사역을 하지 않는다면 교회는 하나님의 건강하게 설 수가 없어요. 여성들의 소원이 뭐냐면 남편들이 믿음으로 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려야 하고, 그 다음에 아내들의 소원을 이루어드려야 하고, 담임 목사와 부목사의 소원을 이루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남성 사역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곳에 계시는 이분들이 기치를 들었어요. 기치를 들어서 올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도 그야말로 아까 보신 것처럼 보통 이렇게 많은 사역을 하는 남성분들 없습니다. 여성들이 가자 그러면 리모컨 놓기 싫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한바탕 싸우고 리모컨 집어 던지고 교회 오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런데 이분들이 이렇게 많은 사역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남성들에게 먼저 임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배로운 여러분, 남자 각처에서 남자들은 분노와 다툼을 벌이고 거룩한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힘쓰라 라고 하는 말씀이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 있어요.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을 벌이고 쓸데없는 일에 신경 쓰지 말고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면 민족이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삼칠 기도 역사의 중심에도 우리 남성들이 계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그 역사를 지금 이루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마주 안고 회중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기도한 것처럼, 다윗이 어려울 때마다 손을 들고 부르짖어 톡을 해서 기도한 것처럼, 모세가 민족의 운명을 안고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아론과 훌이 그 손을 받쳐준 것처럼, 바울이 바울이 정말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 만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그 기도 속에서 소아시아 교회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남성교회 여러분들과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이 진짜 남자들이 손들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요. 그렇다고 여성들이 손들면 역사가 안 일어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을 벌이고 각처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겠다고 성경이 말했으니까 아마 여성분들의 기도보다 남성분들의 기도가 좁게 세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성이 깨어있는 교회, 남성이 사역하는 교회, 남성이 기치를 든 교회, 여러분 시냇가푸른나무교회 이 남성 사역이 끝없이 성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우리 가정에도 제사장들이 우뚝우뚝 서는 그야말로 제사장의 숲을, 포레스트 숲을 볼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저는 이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한번 여기 계시는 남성들은 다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전도사님들도 다 일어나세요. 아, 우리 강사 목사님은 앉으셔도 됩니다만, 예, 예, 다 일어나세요. 예. 우리 남성들, 나는 어, 트랜스젠더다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 안 일어나도 돼. 하여튼 남성이라는 사람은 다 일어났어요. 예, 감사합니다. 안 일어난 분이 안 계시나요? 예, 예, 남성 다 일어났었죠? 예. 어, 부목사님들도 다 일어났습니까? 예, 예, 그래요. 예, 전도사님 다 일어나셨죠? 예, 이제 성경을 함께 합창을 할 것입니다. 시편 이십 편 오 절, 그 유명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린 이 기도, 이 기도문이 대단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일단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합독을 하도록 앞에 계시는 찬양하신 여러분들 찬양하시는 마음으로 큰 소리를 읽어주면 우리가 따라가겠습니다. 자, 시작하면 우리 모두가, 여성들은 안 읽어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남성들만 이걸 읽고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사명을 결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십 편 오 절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아멘, 아멘. 남성들이 깃발을 들면 역사가 살아나요. 교회가 일어나요. 가정의 거룩한 제사장을 통해서 가정이 변화돼요. 그 시대 속에 다음 세대가 똑같이 손을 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남성들 그대로 서 계시고 우리 한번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름으로 승리의 깃발을 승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하나님이 우리 우리 모든 남성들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어려울 때마다 먼저 톡을 해서 들판에서 손을 들었던 다윗의 그 우렁차고 자신 있는 믿음의 기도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우리의 나라와 교회와 가정 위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거룩한 남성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승리로 말미암아 깃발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기도 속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남성들의 기도 속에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 남부터 우리 하나님의 십육 남 믿음의 귀한 남성교회 모든 임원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며 남성교회 모든 임원들이 서서 하나님이여, 우리도 모세처럼 손을 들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아말렉의 전투 앞에 손들기를 원합니다. 손을 들기를 소원하고 우리도 솔로몬처럼 민족을 위하여 꿇어 엎드려 손을 들고 하나님을 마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토굴에서 들판에서 하나님 내 자신의 삶을 안고 하나님 앞에 손들고 기도하는 기치를 든 자가 되기를 소원하고, 바울처럼 교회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손을 드는 남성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이들의 들려진 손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들려진 손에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살리는 기도, 세우는 기도, 주의 영광을 보는 기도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진리의 성령으로 남성들을 위해 충만하게 하여 주어서 여성들을 따라다니는 그런 하나님의 남성이 아니라 가정의 기도를 선도하고 가정의 영성을 주도하고 이 시대에 기치를 든 남성들의 걸음을 당당히 믿음으로 걸어가는 야성 있는 남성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시냇가푸른나무 교회의 남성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들의 세움 가운데 수고하는 임원들이 있습니다. 각 남성교회 위에 수고하는 회장분들과 임원분들의 수고와 눈물과 기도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여, 수많은 사탄의 저항과 방해가 있지만 남성 사역에 기치를 두고 나가는 이 임원들로 말미암아 우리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힘있게 임하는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하늘을 돌아보며 이천이십육 년을 기다립니다. 주여, 우리 남성들을 살려주옵소서. 세워주시옵소서. 이들이 손을 들 때마다 하나님의 기적과 영광을 우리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편제되는 일꾼들, 그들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되 복음의 담력을 가지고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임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다가도록 하나님 단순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남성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헌신의 밤, 진리의 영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빈 가슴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담력을 갖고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함께 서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남성분들을 축복하여 주어서 하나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늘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믿음을 주시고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 위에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 축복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 우리 한번 이분들이 앉으실 때, 또 이분들이 들어가실 때 여성분들 우리 한번 큰 박수로 이분들을 축복해 줍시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남성들 힘을 가지시고 나이가 들수록 힘 빠지지 말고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땅을 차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우리 한번 우리 남성들이 다 자기 자리에 들어갈 때까지 박수를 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 이 박수가, 이 기도가, 이 우리의 축복이 남성들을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세월이 갈수록 기죽지 말고 힘이 없다고 주저앉지 말고 하나님의